안녕하세요. 금장다육입니다. 어, 오늘은 음, 일단 예쁜 다육이들 어떤 애들이 있는지 그냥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자, 카메라를 켰고요. 지금 우리 저쪽 동해로 옮겨가야 되는데 이게 임시로 지금 여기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담긴 채로 그냥 있어가지고 좀 예뻐 보이진 않아도 일단 뭐 어떤 애들이 있는지 소개는 시켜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뭐 두들레아 종류인 뭐 파리노사, 눈꽃, 그다음 뭐 이런 애들, 얘는, 얘는 벤바디스죠. 얘도 처음에 가지고 올 때 엄청 조그만한 애기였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여기 애기들 막 나오고 있고 얘네들 되게 많이 컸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요 중간에 큰 애는 체어맨, 체어맨이고 여기 화이트 샴페인, 그리고 블루 드래곤. 저희 집엔 블루 드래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많이 있고, 얘는 여름이라 색깔들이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블루 드래곤도 되게 애기 때 가지고 왔는데 되게 많이 컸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얘는 말간, 말간도 애기 때 가져왔는데 엄청 많이 컸고, 그리고 요 말간도 보시면 여기, 여기 이렇게 막 여기저기서 막 나오는 거 보이죠? 이런 거 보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사과꽃, 사과꽃이랑 말간이란데 이 말간도 엄청 빽빽하게, 우와, 사과꽃도 이렇게 삼 두짜리, 이 두짜리 이런 것들이 있고, 목랑도 있고, 얘네들은 아담, 아담도 엄청 많이 컸네요. 그 다음에 파키피덤, 뽀에척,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얘는 저희 친정에 있던 건데 친정에서 잘 못 커가지고 데리고 와서 싹 분갈이를 해준 아이예요. 그래서 좀 많이 컸어요. 앙블리도 있고 티엠, 티엠 있고 여기는 라탐도 있고 이렇게 뽀얗게 가운데 예쁘죠? 분 발라놓은 것처럼. 그 다음에 얘 이름이 연꽃? 연꽃이었나? 음. 그 다음에 로시아로라가 있고 이것도 우리 친정에서 가지고 온 거 싹 분갈이를 다 했어요 저번에. 그 다음에 어, 여기 와인비치도 예쁘거든요. 되게 맑아가지고 와인비치, 와인비치를 어디 갔지? 어, 와인비치 이렇게 초점이. 그다음에 얘도 와인비치. 이거 보세요. 중간에 막 아가들 나오는 거. <gasps> 보면 엄청 짱짱해요. 그리고 여기도 아가들이 얼마나 밀고 차고 이렇게 나 올라오는지. 그리고 얘는 말간. 말간도 지금 보면 저 안에서 애기들이 막 나오고 있죠. 이렇게 말간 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게 화이트, 화이트팜 철화도 있고, 여기 아직 사과꽃 이렇게 있고, 저쪽 하우스에 지금 세 개 다 나눠져 있어서 옆에 가서 또 한번 찍을게요. 아, 옆동에 가기 전에 여기 지금 밭에 저쪽 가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옮겨 놓은 게 있어요. 얘도 뽀얗게. 저 뒤에 엄청 크죠? 쟤네들 다시 다 심어야 돼요. 네, 철화들. 얘네들도 지금 화분이 너무 작아, 작아가지고 조금 선선해지면 싹 분갈이를 다 해야 됩니다. 음, 이쪽에 <laughs> 흩어져 있는 아이들. 자, 얘는 베로니카입니다. 베로니카. 이, 이 아이도, 이 아이도 베로니카.
그리고 <clears throat> 얘는? 음, 아, 맞다. 이 아이는 치와와 금. 얘는 얘가 모노, 음, 모노 캐로시스 볼륨금 보여드릴게요. 색깔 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치와와 금. 아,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우리 얘가 에트리얼이거든요. 얘네 데려올 때 조금 따닥따닥 붙은 애를 데려오긴 했는데 지금 완전히 안에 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애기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이 더운 여름에. 그 다음에 얘도, 얘도 보면 음, 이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또 에트리얼인데 도대체 이게 몇 개야? 이 조그만 아이들이. 나 얘, 얘 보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값은 좀 나가겠죠? 그 다음에 얘가 에보니 금인데 얘도 엄청 많이 자랐어요. 헉, 어머, 밑에 또 나오네. 요, 요 밑에 보이시나요? 어. 그 금이 조금 해보면 요렇게. 아, 얘도 엄청 많이 컸네요. 그리고 소인지그. 자, 여기 일단 요렇게, 어, 베로니카도 또 있고 또 저기 하우스로 또 가볼게요. 자, 다시 또 옆동으로 왔어요. 자, 얘는 일단 요렇게 보여드릴까요? 얘는 얘가 미국 도감마리아. 얘도 안에 자구들을 많이 떼냈었는데 너무 많이 생겨서 얘가 또 이렇게 많이 또 빽빽하게 또 막 차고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거 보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는 큰 애들은 한번 쑥 지나가 볼게요. 예쁜 소윤분에 심겨가지고 있는 아이들. 송남 이 아이도 헤헤 아갈 하나 달고 있네요. 하나? 하나? 헉, 아니네. 요쪽에도 몇 개? 하나, 둘, 세 개?
그다음 여기 가르시아, 슈가 베이비도 있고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제가 많다고 했었죠. 음, 화분에 심겨 있는 멀로, 뭐 저쪽에 몽슈슈도 보이고요. 아, 둥근잎 와인비치 쓱 한번 보실게요. 여기 저 예뻐하는 아가 몽블랑, 뭐 얘도 이렇게 또 달고 나오네. 음, 얘도 보면 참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 처음에 올 때는 이 색이 아니었는데. 그 다음 원종 롱기시마, 얘네들도 참 모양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꽃처럼. 개인마다 다 예뻐하는 아이들이 좀 다른데 저는 조금 짜끔짜끔하고 뭐라 해야 되지? 좀 맑은 애들? 이런 것도 좀 예뻐, 예쁜 것 같아요. 얘네도 국민이지만 너무 예쁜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삽목판에다가 심어놓은, 그리고 뭐 얘는 색깔이 이렇게 변했네. 아, 색깔이 참 다양하게 변하는 것 같아요. 꽃망울도 막 달려있고, 그다음 저 뒤쪽으로 또 가볼게요. 얼른 정리가 돼서 쫙 진열해놓고 예쁘게 해서 다시 찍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대품 멕시코 마리아 도 보이고, 이게 어느 정도 크냐면요, 이게 제 손바닥인데 이렇게 커요. 얘도 이제 가을 좀 선선해지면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야겠죠. 얘네들은 보통 다 농장에서 다 가지고 온 애들인데 지금 못 심어가지고. 블레이저 금, 얘네도 얼마나 따글따글따글. 그 다음에 아가 몽블랑, 얘네들도 나중에 다시 싹 다 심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티엠, 티엠도 많이 컸네요. 티엠이 농장에서 가져온 흙에다가 그냥 놔뒀더니 내가 물을 흡수를 못해가지고 잎장이 말랑말랑 하면서 막 그랬었는데, 음, 이제 좀 탄탄해졌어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남봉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앙블리도 있고, 레티지아, 어, 중간에 한 애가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얘네들도 말간입니다. 말간도 포트가 너무 작아 보이죠? 애들이 너무 커서 얘네들을 다 옮겨 심어줘야 돼요. 얘는 콜리, 콜리고요. 얘네들도 앙블리인데, 와, 그 저 뒤에도 있어요. 가볼게요. 여기도 앙블리네요. 아가 몽블랑이고, 얘는 이거 뭐야? 아, 마시멜로. 마시멜로도. 그럼 얘가 연지곤지. 통통하죠. 요 뒤에도 마시멜로. <laughs> 티엠, 마시멜로, 여기도 마시멜로 있고, 블루드래곤이 여기도 있고, 얘네 조금 저렴한 아이들, 국민이들 있고, 여기 제가 삽목판에서 해놓은 애들. 얘네들도 너무 비좁아서 저쪽으로 밭으로 옮겨갈 때 다시 다 새로 심어줘야 돼요. 아, 예쁘죠? 어, 얘네도 막 살아나는 것 같아요. 금령, 궁뎅이 같이 생긴 애들, 알바로즈, 서든벨, 화이트 그린이 있고, 그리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게 또 하나 있는데 어디 있더라? 이게 원종 추비반이 얘도 색깔 참 예쁜 것 같아요. 얘네는 가을 겨울 때도 이 색이었던 것 같은데 조금 빠지긴 했지만 얘네 홍시. 음, 국민이긴 한데 홍시가 색깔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음, 뒤에도 홍시. 자, 둥근 잎 비치고 있어. 얘는 다른 매니아분이 키우시는 걸 사왔는데 살짝 금기가 보인다고 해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지금 잎이 쫙 오므라들어 있는데, 음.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지금 막 어수선해서 아직 <laughs> 잘 안 보이는데 저쪽 마지막 동으로 옮기고 나면 정리해서 음, 다시 이름표 싹 다시 다 붙여가지고 소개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어, 금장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그냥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구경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집어들었습니다. 근데 다른 거 보면 그냥 슬쩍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색깔 예쁜 애도 엄청 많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만 영상을 접겠습니다. 감사합니다.